백 원으로 백억 벌기 프로젝트 진행 중인 백원좌입니다. 시드 백 원으로 시작해서 이전 영상까지 수익률 십오만 팔백 퍼센트 달성했고요. 현재 시드는 백십오 점 팔삼일칠 달러입니다. 이전 영상부터 오늘까지의 매매 과정 보여드리고 분석 진행해 보겠습니다. 매매 종료 후의 시드는 백십팔 점 오육사이 달러입니다. 현재 시간 팔월 십칠일 오후 일곱 시 이십구 분 해당 영상 편집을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인사드리네요, 여러분. 근래 너무 바빠져서 챌린지에 신경을 못 썼어요. 얼른 수익률 백만 프로 달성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구월 중순까지는 매매를 많이 못할 것 같아요. 그에 따라 영상 업로드 주기도 늦어질 수 있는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 분석 시작해볼게요. 먼저 지난 영상에서 여기서부터 시작한 파동이 에이비씨 지그재그가 나오고 중간에 flat이 한번 나오고 다시 expanding flat으로 떨어지면서 전체적으로 더블유, 엑스, 와이 복합 조정의 형태로 나올 것이라고 분석을 했었죠. 그리고 모노 파동으로 세부적인 부분을 체크해 보자면 여기 impulse 하나에서 A, A, B, C, D, E running 삼각수렴에서 B, impulse C 이렇게 한 파동 맞췄고 A, B, C 해서 flat 한 파동 완성, A, B, C, A, A, B, 일, 이, 삼, 사, 오 파 절단으로 해서 B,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해서 C가 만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세부 파동을 분석했었어요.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근데 한 가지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저는 오파 절단이라고 분석을 했었잖아요. 근데 오파동 절단이라는 건 반대급부의 힘이 굉장히 강력해졌다는 의미로 이 impulse 전체를 완전히 되돌리는 데 긴 시간을 들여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impulse가 형성되었던 시간보다 더 짧게 혹은 비슷한 시간 안에 이 하단 라인을 돌파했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꽤나 많은 시간을 소요하면서 버텼어요. 결국 떨어진다는 분석이나 방향은 맞았지만 제가 어딘가 레이블을 잘못 매겼을 수 있겠다, counting을 잘못한 걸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매매를 어떻게 진행을 했냐면 어, 여기, 여기서 숏을 탔던 거는 여기서 익절이 나갔고요. 너무 오랫동안 횡보를 했죠. 제 분석은 여기 오파 절단이라 빠르게 떨어졌어야 하는데 빨리 안 떨어졌죠. 그래서 본절로 탈출하는 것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근데 야박하게도 팔자마자 바로 떨어졌죠. 이 구간 못 먹은 게 아쉽긴 해도 제 분석이 잘못되었다는 판단하에 칼같이 대응한 거니까 별다른 여한은 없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런 비슷한 경우가 생기면 똑같이 대응을 할 거예요. 여기서 탈출을 할 거예요. 똑같이 떨어지는 한이 있어도. 그래야만 한다고 생각해요. 분석과 다르게 움직이면 늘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잘못 분석하고 있는 게 아닌가, 날 두고 가는 한이 있더라도 자기 예상과 다른 무빙을 보이면 손절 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지금 구간이 그럼 어떤 구간이냐면요. 되게 중요한 넥라인의 끄트머리죠. 이 넥라인을 지지하느냐 지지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저는 관점이 두 개가 보여요. 재차 올렸다가 여길 맞고 떨어지느냐 아니면 그냥 쭉쭉쭉 떨어지는가, 이 차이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여기 애초에 넥라인이 없었던 것처럼 위아래로 횡보하다가 그 후에 방향을 보여줄 것 같긴 해요. 여기 오파 절단이 맞고 플랫 완성시키기 위해 C 임펄스가 나오는 게 맞다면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그리고 상승, 이런 식으로 될 거거든요. 다만 아직까지 가능성이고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엑스파 하나 더 붙어서 삼 종 복합이 나올 수도 있고, 지금 여기가 오파 절단이 아닐 거라는 시나리오가 존재하는 상태에서 위아래 횡보가 다 보이는 애매한 구간이라면 이런 자리에선 눈에 보이더라도 매매를 신중하게 해야겠죠. 저는 일단 개인 일정이랑 겹쳐가지고 매매를 거의 못할 것 같기는 해요. 포지션 한두 개 정도 들어가고 말거나 그럴 것 같은데, 만약 여러분들도 어려운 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차트만 계속 보지 마시고 어디 휴가라도 다녀오면서 환기를 시켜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이번 장에서 많이 잃으신 분은 본전을 되찾기보다 그 심리를 초기화하는 게 중요해요. 마인드의 여유는 트레이딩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니까요. 최근 들어 자주 강조하지만 관망도 전략입니다. 즐거운 휴가 보내고 오세요 다들. 아시겠죠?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백 원으로 백억 벌기 프로젝트 백이십사 일째 현재 시드 백이십팔 점 오육사이 달러로 한화로 약 십육만 칠천백 원이네요. 십육만 칠천 퍼센트 수익률 달성입니다. 오늘도 청산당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